아, 아 살려달래요. 그냥 잘래요. 나가면 안 돼요. 봐주세요 끝까지. 하루 종일 존나 편집, 존나 편집, 존나 편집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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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진심 목소리가 안 나와.
약 들어갈 때 뻐근하세요.
비 와요. 아, 나 진짜 콧물 때문에 미쳐버리겠네 진짜. <coughs> 일단 오늘부터 아이유 다이어트 할 거거든요. 정말 진짜 이런 몸 상태로 여러분 앞에 서는 게 <coughs> 맛은 있네. 사과가 아주 달아요. 집을 좀 바꿨어요. 근데 아직 바꿀 게 조금 많이 남아가지고 나머지는 이따 택배 오는 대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꾸며볼게요, 집을. 근데 제가 진짜 조금 그런 게 이번 연도에만 감기를 두 번째 <coughs> 이게 두 번째 감기예요. 기운이 없네. <coughs> 기운이 없네요. 말도 못하고 말을 하려 그러면 근데 브이로그에서 말 못하면 이거 노잼인데. 그러면 여러분 다 나가실 거죠? 나가면 안 돼요. 봐주세요 끝까지. 내일이면 감기가 깨끗하게 나아 있을 거예요. 여러분, 사과에 있는 씨를 절대 먹으면 안 된대요. 씨에 안 좋은 성분이 들어있대요. 라고 들었어요. 정확하진 않아. 아휴, 알약이 이만해. 고구마를 한 번에 세 개를 삶았는데 이게 좀 식을 동안에 아 힘들어. 일단 요거 두 개는 다른 택배고 요게 요게 전선 코드랑 그 전선 가리개랑 패브릭 포스터. 어, 생각보다 엄청 크네? 우와. 오, 색깔, 우와, 색깔 예쁘다. 제가 작업을 항상 앉아서 하니까 의자가 좀 편한 게 필요하겠더라고요. 우와, 이거 뭐니? 아, 꾹! 아? 바퀴를 꾹 세게 누르래. 아니, 얼마나 세게 눌러야 되는 건데?
얼마나 얼마나 더.
아, 몰라. 들어가!
완성! 오! 오, 지린다! 오! 대박! 됐다. 오, 완전 예쁘다. 오, 짱 예뻐. 너무 예쁜데? 이거 어디다 하지? 아, 이거를 검정색으로 할걸. 이 선이 검정색이니까. 다시 하긴 귀찮으니까 뭐. 예뻐? 우와. 와우! 됐다! 짜잔! 이제 이렇게 촬영을 해도 뒷 배경이 아주 깔끔하죠? 여긴 원래 이 바다 포스터가 있긴 한데 다 떨어져가지고 테이프를 새로 사야 돼요. 원래도 집순이었는데 이제 집이 예뻐졌으니까 완전 집집순이가 되겠구만? 그냥 장스탠드 말고 에어컨으로 옮겼어요. 일단 배가 너무 고프고 먹기가 귀찮아서 계속 안 먹고 있었는데 이제 고구마 먹을 거예요. <coughs> 근데 몸 상태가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요. 나 왜 이렇게 감기에 잘 걸릴까? 솔직히 참을만 하긴 한데 그래도 아픈 건 아픈 거니까 이런 와중에 내가 다이어트를 왜 하고 있지? 죽 먹고 있, 죽 먹고 싶다. 이런 생각을 하게 돼. 집이 너무 아늑해진 것 같아서 좋다. 아, 근데 고구마는 먹기가 너무 힘들어. 껍질을 까는데 껍질 까는 게 먹는 시간보다 <coughs> 더 오래 걸릴 듯. 음, 음, 맛있다. 이거 약간 썸네일인데 지금? 배경이 너무 예쁜데? 목이 칼날을 이렇게 갈아가지고 <coughs> 마신 것 같아. 그리고 제가 감기에 한 번 걸리면은 거의 한 달 동안 안 나아요. 기침을 계속, 마른 기침을 거의 한 달 동안 계속 하는 것 같아. 목이랑 코는 그래도 좀 빨리 낫는 것 같은데 기침이 제가 진짜 안 나아요. 그리고 제가 완전 cute cute 귀여운 화분을 하나 샀거든요. 그게 내일 올 거예요, 화분이. 걔는 안 죽겠지? 지금 집에 조금 식물을 많이 두고 싶어서 약간 집이 초록초록하면 예쁘잖아요. 그래서 화분을 네 개를 샀는데 <coughs> 그중에 두 개가 지금 죽었고 하나는 죽어가고 있고, 어쨌든 진짜 식물들한테 너무 미안해가지고 이제 조화를 키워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있네요. 몸 상태가 그냥 개최악이다. 어지럽고 토할 것 같고. 근데 감기가 원래 토할 것 같은가? 단백질 쉐이크를 먹을 힘도 없고 씻을 힘도 없고 그냥 이대로 아 <coughs> 저녁 아, 그냥 먹을 힘도 없고 입맛도 없고 미친 거 아니야? 입맛이 없을 수가 있어 내가? 그래가지고 그냥 저녁 패스하고 빨리 씻고 그냥 잘래요. <coughs> 이게 뭐야. 그냥 약쟁이의 삶이잖아. <laughs> 일단 몸 상태 자체는 어제보다는 괜찮은데 그 기침, 감기 나을 때쯤에 나오는 기침 막 엄청 노란 가래 섞여서 나오는 막 그런 뭔 느낌인 줄 아세요? 진짜 제일 엿 같은 거는 생리가 터졌다. 왜 항상 감기 걸리는 그 주기랑 생리하는 주기랑 겹치는 거야? 그래서 오늘 살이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고요. 요거는 최근에 제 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다이어트 보조제인데 지금 한 이 주 정도를 먹었는데 제가 식단을 아예 안 하고 운동도 아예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허리랑 배가 완전 눈에 띄게 정리가 된 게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 새끼 괜찮은데? 아, 맛도 맛있고 뭔가 살이 빠졌다, 옆구리가 빠졌다 라는 말을 듣긴 들었는데 기분 탓인가 했거든요. 근데 오늘 아침에 사진을 한번 보니까 확실히 뱃살이랑 허리 라인이 정리가 된 느낌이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았다. 그리고 택배가 왔습니다. 아니, 오늘의 집에서 얘를 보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이거 왜 준 거야? <gasps> 대박! 너무 귀엽죠? 이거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? 얘, 에? 오, 몰랐는데 그냥 귀여워서 산 거거든요? 근데 흙 없이 자라는 화분이래요. 어, 완전 괜찮은데? 아, 비싼 값을 하는 아이였구나. 솔직히 귀엽긴 한데 좀 너무 비싼 거 아닌가 했거든요? 겁나 귀엽죠? 이걸 어디다 놓지? 여기 위에다 이렇게 놔뒀어요. 예쁘게 자라렴. 얘는 약간 상태가 안 좋아요. 스투키를 이렇게 못 키울 수가 있나? 친구랑 통화하다가 통화가 너무 길어져가지고 지금 두 시가 넘었는데 첫 끼를 먹습니다. 음, 근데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냥 아이유 다이어트 말고 그냥 삼 일 다이어트로 바꾸고 그냥 먹지 말까, 이 지긋지긋한 사과 고구마. 맛은 있어. 맛은 있는데 땅콩버터가 땡기고. 오늘의 계획. 하루 종일 존나 편집, 존나 편집, 존나 편집, 존나 편집, 밥 편집, 밥 편집. 그리고 네일을 할 거예요, 오늘. 죄송해요, 여러분. 제가 너무 텐션이 낮아서. 음, 텐션 올려. 여러분, 건강이 최고입니다. 아프지 마세요. 이 생기를 잃은 눈동자를 보세요. 목소리도 이렇게 개미 똥구멍같이 나는 것 좀 보세요. 들릴라나 모르겠네. 이참에 에이에스엠알 해볼까? 어머, 얼굴이 너무 건조하세요. 보세요. 싹, 싹. 얼굴에서 이런 소리가 나요. 얼굴이 너무 건조하세요. 촉촉하게 해드릴게요. 어때요? 촉촉해지셨어요?
어우, 촉촉해졌네요. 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아요. 지금 편집을 한 네 시간 동안 안 쉬고 그냥 계속했네. 와우. 짜란. 발 시려워서 양말 가져옴. 아, 이제 좀 자두를 보면서 도파민 충전을 해야겠어. 하, 너무 힘들어. 고구마 먹으면서 좀 쉬고 다시 편집을 해야 된다. 오늘 안에 올려야 되기 때문에. 와, 생리통 진짜 왜 이러냐. 약을 먹었는데도 진짜. 여러분들은 생리통이 심하신가요? 저는 아프긴 아픈데 주변에 나보다 더 심하게 하는 애들을 보면은 나는 별로 그렇게 심한 게 아닌가? 이런 생각이 들다가도 아, 어쨌든 생리하면 짜증나 그냥. 아우. 그 다행히 식욕은 조금 없어요. 막 그렇게 뭐가 미치게 막 땡기고 막 이러지는 않는다. 아니, 고구마 진짜 까는 게 너무 힘들어. 음, 맛있다. 밥 먹은 지 한 여섯 시간밖에 안 지났는데 왜 이렇게 배가 고프지? 물론 사과를 먹고 여섯 시간을 버텼으니까 그럴만한 건가? 아, 배야. 아, 이거 나만 이래? 생리할 때 갑자기 이렇게 찌릿하면서 아픈 느낌 뭔지 아세요? 나만 이런가? 흠. 벽이 허물어지는 느낌인가 봐요, 이게. 근데 확실히 그건 있어요. 집이 예뻐지니까, 그리고 이 의자가 너무 편하니까 확실히 삶의 질이 좀 올라간다. 편집을 하면서 그 집중력에 그게 조금 올라간다? 아, 배 왜 이래 진짜. 핫소스 떴다.
엄마 핫소스.
엄마 핫소스. 밥 먹었으니까 또 약! 이게 막 그렇게 띠꺼운 맛은 아니거든요? 근데 그냥 난 물약이 싫어. 이제 저녁 먹을 건데 이더핏에서 이렇게 선물을 또 보내주셔가지고 편집이 다 끝났고요. 진짜 솔직히 말하면 아무것도 안 하고 싶거든요. 그냥 아무것도 안 먹고 싶고 일단 생리통 약을 먹어야 될 것 같아. 생리통이 아니 원래 이렇게까지 아팠나? 생리통 증상 중에 원래 막 속이 미식미식거리고 토할 것 같고 이런 게 있나요? <laughs> 아 진짜 이번 아 진짜 이번에 개최악인데? 원래 오늘 내일도 한다 했잖아요. 내일은 개뿔. 그냥 나한테 내일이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다. 방금 드립 좀 좋았다. 인정? <laughs> 와우. 과연 녹차 맛은 어떨지. 와, 근데 일단 냄새부터가 그, 아, 갑자기, 아, 그 라라스윗 그 생크림빵 녹차 맛 그 냄새가 나요. 달달한데 적당히 씁쓸한 녹차 그런 냄새가 나요. 이번 다이어트 브이로그는 사실 다이어트 브이로그보다 그냥 감기와 생리통 견디는 브이로그 같고요. 와, 근데 나 오늘 편집 다 했어. 대단해. 칭찬해. 진짜 생리가 사람 성질을 다 버리게 만든다니까요. 말도 못하겠어. 목도 안 나와 지금.
진짜 개찐하거든요? 잠깐만. 배가 너무 아파. 근데 화이트 초코가 들어가 있나? 아니 왜? 헉, 맞네! 화이트 단백질 초코. 아! 아! 야! 진짜 미친놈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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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살려주세요. 제가 진짜 오버하는 게 아니라요. 와, 꼬리뼈에 연결된 근육 그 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근육 이렇게 근육이 결들로 이렇게 선으로 모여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거를 이제 크래미 맛살 먹듯이 이렇게 쫙쫙쫙쫙 이렇게 뜯는 느낌? 진짜 구라가 아니고요. <laughs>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아니 왜 이렇게 아픈 거지 이번에? 나 진짜 이러고 살아야 돼. 아니 어쨌든 내 입은 정확하다니까? 화이트 초코가 들어가 있어요. 말차에 화이트 초코라니 진짜 배운 사람 아닙니까? 밥 먹을 땐 건들지 말자 진짜. 근데 뭔가 지금 약간 되게 아 진짜 아프긴 아프거든요. 오바를 싼 게 아니라 아 또 지랄 또 지랄 아 진짜 오바가 아니라 진짜 아프긴 아프거든요. 근데 뭔가 기분이 좀 좋은 게 약간 유튜브 각 나와서 <laughs> 약간 릴스 각 나와서 아 진짜 내가 그것 때문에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 아픈 거예요. 근데 이번 브이로그 내가 아파서 골골대기만 해서 개씹 노잼이면 어떡하지 이랬는데 생리가 나를 이렇게 도와주네. 원래 전 생리할 때 식욕이 없어지지 않거든요. 보통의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은 생리 전까지 식욕이 폭발을 했다가 생리를 딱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완전 이렇게 된다고 하는데 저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. 식욕이 없던 날이 없었어요. 저는 생리를 하든 생리하기 일주일 전이든 생리하기 한 달 전이든 그냥 항상 식욕이 넘쳤는데 이번엔 진짜 뭘 먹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어. 솔직히 어제는 감기 때문에 너무 아파가지고 죽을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을 들었는데 이제는 그냥 너무 아프니까 그냥 모든 전투력을 잃었, 잃었달까? 괜찮아, 난 할 수 있어. 아휴, 오늘 아침부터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약을 먹었는데 그래도 효과도 없고. 그리고 오늘 사과가 여기 절반이 약간 썩어가지고 오늘은 절반만 갖고 왔고요. 아 진짜 아랫배가 너무 아파. 원래 이 정도 아니거든요, 저? 유튜브 신이 도와주는 건가? 유튜브 각 나오게? 근데 배경 진짜 마음에 든다. 아, 이 지옥 또한 내일? 내일 모레면 끝날라나? 두바이 초콜릿이 지금 갑자기 너무 먹고 싶은데, 아니 갑자기는 아니야. 계속 계속 먹고 싶었어. 근데 지금 제가 피스타치오 사가지고 피스타치오 스프레드 만들고 카다이프 만들고 해서 먹는 건 너무 지랄이겠지?
아, 두바이 초콜릿 먹고 싶다. 두바이 초콜릿을 진짜 만드는 건 미친 짓이겠지? 일단 오늘의 식량. 아니 그리고 저 거짓말이 아니라 잘 만들 것 같아요. 저 두바이 초콜릿. 무슨 자신감인진 모르겠지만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니 진짜 딱 피스타치오 그렇게 갈아가지고 딱딱 카다이프도 뭐 만들기 겁나 쉬워 보이더만. 아닌가? 내가 너무 얕보고 있나? 두바이 초콜릿. 근데 이렇게 두바이 무새처럼 두바이 초콜릿, 두바이 초콜릿 이러다가는 진짜 만들 것 같거든요. 조만간에. 꼭 오늘이 아니더라도. 두바이 초콜릿이 딱 처음 유행했을 때 카다이프랑 피스타치오 스프레드를 사려고 했었어요. 근데 항상 쿠팡 와우를 써서 다음날에 새벽에 그렇게 바로 받았었는데 다른 물건들은. 피스타치오 스프레드는 그렇게 오는데 카다이프는 한 이십 일 정도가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아이 그냥 또 유행 금방 하다가 잠잠해지겠지 했는데 이제는 피스타치오 스프레드는 진짜 이만한 거에 막 몇만 원씩 팔고 카다이프는 아예 구할 수도 없고, 아 그때 샀었어야 됐어 바보. 카다이프도 막 오백 그램인가? 이백 그램인가? 요만한 요만한 거에 칠천 원? 구천 원? 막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. 그때 샀었어야 됐어. 왜 이렇게 다냐 오늘 고구마? 엄청 단데? 완전 꿀고구마. 음, 초코 냄새. 이제 단백질 쉐이크 먹을 건데 왜 빨리 말하냐면은 십 분 뒤에 당근 거래하러 가야 되거든요. 아주 빠르게 먹어주고. 아 배고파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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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니 왜 이렇게 다 흘려? 아씨 왜 이래? 아 너무 배고파. 배고파서 토할 것 같아. 아씨. 와 개찐하다. 너무 진해. 음. 아, 오늘 하루 종일 배가 너무 아파요. 진짜 개맛있어. 어쨌든 저는 이제 당근거래 하러 갈게요. 이제 저는 네일을 할 거랍니다. 자두와 함께. 힘들어 뒤지겠는데요. 아직 한 손도 다 못 끝냈어. 이렇게 삼 일 아이유 다이어트가 드디어 끝이 났는데요. 결과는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오십칠 점 영일 킬로그램에서 오십육 점 일육 킬로그램, 총 영 점 팔오 킬로그램 감량을 했는데 근데 사실 결과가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요. 왜냐면 저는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빠질 줄 알았어요. 저번에 나 아이유 다이어트 했을 때 얼마나 빠졌지? 저번에 아이유 다이어트를 했을 때는 하루에 막 영 점 오 킬로그램, 영 점 육 킬로그램 이렇게 빠졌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삼 일에 영 점 팔오 킬로그램가 빠진 거니까 좀 띠껍다 이거야. 일단 제일 큰 이유는 생리. 제가 둘째 날? 그때 생리가 터졌잖아요. 어쨌든 그래가지고 뭐 생리 중인데 어쨌든 삼 일을 해냈고 빠졌다는 거에 의의를 두자. 좀 생리 때문에 결과가 제대로 안 나온 것 같아서 그냥 했었으면 진짜 일 점 오 킬로그램 빠졌을 것 같은데, 그리고 제가 아파서 운동을 못한 것도 조금 있다고 생각해요. 어쨌든 이렇게 아이유 다이어트가 끝이 났습니다. 왜 이렇게 나 요즘, 아니 나 왜 이렇게 다이어트 브이로그 오랜만에 찍는 것 같지? 오랜만 맞죠? 오랜만 맞아. 왜냐면 나 요즘 다이어트 안 했잖아. 오랜만에 다이어트 브이로그인데 앞으로 저는 또 다이어트 계속 해야죠. 이제 여름이 끝나가지만 이번 여름에도 다이어트는 실패했지만 그래도 내가 여름만 살 건 아니니까 그냥 천천히 빼는 거죠. 오늘도 봐주셔서 고마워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